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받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예수의 소문을 들은 수로보니게아 여인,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하시는 가운데 이제 이방인 지역이죠. 두로 지방으로 가시는 장면입니다. 두로 지방은 지중해, 지중해에 인접해 있는 어떤 해변 도시입니다. 물론 이제 갈릴리에서 조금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는 도시고요. 어쨌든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두로는 그 위쪽에 있는 시돈, 우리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돈이라고 하는 지역과 더불어서 베니게라고 하는 곳에 속해 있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지역에 꽤 긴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본문 다음 절 삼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두로에서 시돈으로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시고 나서 어디로 가시냐면 갈릴리 호수 오른편에 이제 이르시거든요. 어쨌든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그러면 이 땅에 가셨는가? 왜 이방인들이 있는 그 지역을 향해 나아가셨는가? 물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신 것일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맞는 이야기고요. 그런데 오늘 여러 정황을 보건대 특별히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보니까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아무래도 예수님께서는 따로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 위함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그렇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사실 이 앞에서도 혼자 있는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려고는 했지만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바람에 그렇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 상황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수로보니게아 여인이 자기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찾아왔습니다. 그 자녀의 문제는 뭐였습니까? 네. 뭐 학교 문제였습니까? 학원 가는 문제였을까요? 결혼하는 문제였을까요? 아니요. 귀신 들린 자녀의 문제였습니다. 영적인 문제예요. 영적인 문제. 수십 년 동안 해결되지 못했던 그 여인 혼자 끙끙 알 수밖에 없었던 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와중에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 앞에 찾아가서 그 문제를 해결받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 해결받는 과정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의 소문을 듣고, 사실 예수의 소문을 들은 것뿐만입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알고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믿음으로 고백도 했고 그 예수의 이름이 가진 능력이 무엇인지도 알고 또 성령에 취할 줄도 알고 기도도 할 줄 알고 예배도 드릴 줄 알고 찬양도 할 줄 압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해결되지 못하는 우리 인생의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수로보니게아 여인이 자녀의 문제만큼은 이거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문제였거든요. 오늘 예수님이 왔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 앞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받는, 해결을 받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여인에게 역사하셨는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그 아픔이, 인생의 문제가 수십 년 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그 문제가 오늘도 이런 영적인 논리 속에서 깨달아지길 원하고요. 깨달아진 말씀대로 여러분이 순복하고 살아내시기를 원하고, 오늘도 그 말씀의 원리에 깊이 빠져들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앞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수로보니게아 여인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간구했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이죠. 끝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리고 이어서 이십육 절 말씀 끝에 보니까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여러분 은혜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 보세요. 본문의 여인은 사실은 도무지 예수님을 알 수도 없는 상황이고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상황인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믿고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거예요. 믿고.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 근거가 나와 있어요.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라고 되어 있어요. 헬라인. 그리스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니까 가나안 여인이라고 소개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당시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개념에서는 유대인이 아닌 다른 모든 사람들을 통상적으로 다 헬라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또 수로보니게아 여인이라고 칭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기서 수로는 수로라고 하는 단어와 보니게라고 하는 단어를 합친 겁니다. 그러니까 수로는 수리아, 그리고 보니게는 베니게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처음 읽었던 본문에 두로라는 지방이 나오잖아요. 그 두로가 베니게에 속한 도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로마가 베니게라고 하는 그 도시를 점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로마는 베니게를 보다 넓은 지역, 베니게보다 더 넓은 지역이었던 수리아라고 하는 지역에 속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수로보니게라고 하는 말이 생겨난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의 여인이 유대인들이 개 취급하고 원수 취급하는 이방 사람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이방 사람. 그러니까 감히 예수님 앞에 예수의 소문을 들었을, 듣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그런 주인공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여인 이십오 절 말씀해 보니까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도무지 신앙적인 배경을 가질 수도 없었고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는데 예수님 왔다는 소문을 듣고 바로 예수님 앞에 엎드려 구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자신의 출신 성분이 무엇인지, 내 주변 상황이 무엇인지 따지지도 않고 예수님을 믿고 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신앙의 그 믿음의 배경이 믿음의 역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앞에, 말씀 앞에, 오늘도 예수님이 초청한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내가 믿음으로 그냥 엎드릴 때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으로 엎드릴 때 오히려 어떤 신앙의 명문 가문이 되고 신앙의 어떤 엄청난 배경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런 큰 믿음을 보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태신앙을 두고 이야기할 때 오히려 모태신앙이 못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해. 모태신앙인데 기도도 못해. 모태신앙인데 찬양 한 소절도 외우지도 못해. 모태신앙인데 말씀 한 구절 가슴에 새겨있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름만 대면 알만한 한국교회 유명한 목사님들의 자녀들이 하나님 안 믿잖아요. 심지어 교회도 안 다닙니다. 소문을 듣고 달려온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무런 어떤 설교를 듣고도 반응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주님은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고 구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 믿고 구하지 않는 것이. 우리는 그래서 뭔가 기도하고 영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따지는 게 너무 많아요. 기도, 뭔가 이렇게 상황을 보는 것이 너무나 많아. 뭔가 계산하는 것이 너무나 많아. 믿고 구한다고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정작 내 영혼은, 내 마음은, 내 심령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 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여 나와 봉사하는 것도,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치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 무슨 큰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한번 그래 나가준다, 이런 식이에요. 왜 믿고 구하지 않는가? 왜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이 수로보니게아 여인은 도대체 뭐 때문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즉시 예수님을 찾아가서 발 아래 엎드렸는가? 간절함이었습니다. 간절함. 다 해봤거든요. 세상적으로 할 수 있는 것 다 해봤거든요. 그런데 해결되지 않았거든요. 암, 암에 걸린 사람이 평생 병원에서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육 개월 남았습니다. 이 개월 남았습니다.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암이라는 소리에 이미 그냥 가슴이 덜컥 무너져 내리는데, 어떤 사람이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병원에, 여러분 요즘은 큰 병원은 이렇게 잘 돼, 종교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종교마다 이렇게 뭐 스님이 있거나 아니면 뭐 천주교 신부가 있거나 아니면 목사님이 있거나, 제가 아는 목사 이름만 대면 여러분도 아시는 목사님이에요. 우리 목사님은 세브란스, 세브란스 병원에서 원목 사역을 겸직하고 계신데 환자들을 주중에 이렇게 심방하고 기도해주고 또 세례도 베풀고 하는 사역들을 병원에서 하는데, 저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데 왜 어떤 좋은 영적인 가치를 제가 느꼈냐면, 마지막에 죽음을 앞두고 아무런 소망이 없고 의학적으로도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그 목사님의 기도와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그 영혼의 기쁨이 찾아오고 평강이 찾아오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는 것. 그동안 살아오면서 천국의 천자도 모르고 살았고 예수님의 예자도 모르고 살았던 사람이 제가 목사인데 기도 한번 해드릴게요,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이 그냥 그 한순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물론 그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서 암덩어리가 떠나가고 질병이 따라가기까지 하면 더 좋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달린 것이고, 평생 동안 우울하게 살았던 인생이 목사의 축복기도 한 번으로 영혼의 새로운 빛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수로보니게아 여인에게는 그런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 간절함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변하였던 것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고 안 다니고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내가 성경을 많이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내가 교회를 봉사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는 오늘도 이 수로보니게아 여인의 믿음이, 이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수로보니게아 여인이 문제를 해결받는 과정에 일어난 두 번째 일이거든요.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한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요, 여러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거든요. 뭔가 정치적인 인물을 원했는데 느닷없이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고 막 신성 모독한다고 얘기하고 어쨌든 예수님을 거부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갑자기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던 거예요. 사실 처음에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예수님의 태도는 조금 냉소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칠 절 말씀을 봐도 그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하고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에 마땅치 아니하리라. 사실은 이 말은 원래 기록된 그 문장 그대로 해석을 하면 굉장히 모욕적인 발언인 거예요. 문자 그대로 보면 이것은 예수님이 마치 편견을 가지고 야, 어디 이방인이 감히 지금 나한테, 마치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편견이 아니라 만약에 진짜 예수님의 편견을 가지셨다면 바로 그냥 그 자리를 떠났거나 그 여자를 모른 척하고 지나가셨거나 여자를 감히 칭찬하지도 않으셨겠죠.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의 믿음 테스트였습니다. 그 순간에 이 여인의 믿음을 확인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중요한 순간에 항상 하나님은 우리를 달아보셔. 우리에게 재정을 부어주시거나 아니면 건강을 회복해 주시거나 어떤 인생의 중요한 아픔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그 순간 우리가 해결되지 못했던 어떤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올 때 반드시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십니다. 재정도 주실 때는 그 재정을 맡을 만한 자에게 맡기시지 아무에게나 재정을 열어주시는 것이 아닌 거예요. 건강도, 제가 부목사로 사역할 당시에 제가 가르쳤던 어떤 아이의 어머니 집사님 되신 분이 암에 걸리셨어요. 이미 저희가 갔을 때부터 부임 초기부터 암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서 생명이 막 연장되었던 상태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부임하고 한 이 년, 한 삼 년째 가는 그 해에 이제 다시 재발을 하시고 말기가 되고 결국엔 소천하셨어요. 근데 그 과정 중에 그 가정을 심방하시는 담임 목사님이 계속해서 그 가정을 심방하면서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당신 아내가, 그 남편 집사님에게 당신 아내가 꼭 살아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너 생각 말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너의 아내가 살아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왜 너의 아내를 살려주어야만 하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사실 위로가 안 되는 말이잖아요. 당장 지금 언제 죽느냐 하고 있는데, 야, 네 아내 왜 살아, 살아나야 돼? 너 하나님 앞에 물어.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사실은 쉬운 질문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반드시 어떤 일들 가운데 우리에게 믿음을 달아보시는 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달아보신 어떤 중요한 여러분 자녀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히려 나에게 역으로 묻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지금 내 자녀의 이런 아픔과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뭔가 딜을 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믿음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 오늘 이거 해주시면 저 이거 할게요. 하나님 나 오늘 이거 돈 주시면 나 저렇게 봉사하겠습니다. 나 오늘 이렇게 살려주시면 내일 뭐 할게요. 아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해서 삼 일, 삼 주 이상 가는 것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이 아이를 살려주시기만 하며, 오늘 이 수로보니게아 여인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었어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발 아래 엎드려서 예수님이 막 어떤 욕을 퍼부어도, 야 지금 너 개 부스러기만도 못한 애가 어디 날 찾아와서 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을지언정 끝까지 믿음으로, 태도로, 그 믿음 있는 자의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여기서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 정말 급한데, 나 이거 아니면 지금 오늘 난 죽고 못 사는데, 하나님 지금 이 상황에서도 나를 지금 어? 테스트할 지금 타이밍입니까? 그건 우리의 생각이지. 그건 우리의 내 계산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믿음대로 일하시는 분이에요. 믿음의 분량대로 주시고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반면에 오늘 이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아 여인은 그 믿음 테스트에 합격한 거예요. 주님은 귀신 들린 이 아이를 보지도 않았어요. 찾아가 보지도 않았습니다. 야, 이제 테스트 끝났으니까 그래, 같이 가보자. 이게 아니라 이미 그 믿음의 테스트에 통과한 순간 귀신은 떠나갔습니다. 합격, 끝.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했으면 우리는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한 번 예수비전세움교회 성도가 되기로 마음 먹었으면 끝까지 예수비전세움교회 성도가 되는 거예요. 제가 특별히 이단이 되지 않는 이상, 제가 막 비진리를 전하고 막 이상한 헛소리하고 여기서 막 요술을 부리고 천사를 부린다고 하고 막 그런 거 아닌 이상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 중에 반드시 예수님의 이런 테스트가 찾아옵니다. 너 이래도 예수비전세움교회 갈 거냐? 야, 성전 이전하면 너 지하철 한 번 더 갈아타야 되는데 귀찮잖아. 할렐루야. 어? 성전 이전하면 막, 어? 또 코스가 이렇게 되는데, 이런 테스트가 찾아온단 말이에요. 교회 일꾼이 될 수 있냐 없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흥정이 아니에요. 흥정이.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는, 있는다는 것은 이거는 지속적인 관계고 신뢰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신뢰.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수록 필요한 것이 뭐냐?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믿음만큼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과의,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만큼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거예요. 혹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신뢰에 문제가 생기셨다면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그 믿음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수로보니게아 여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 찾아간 수로보니게아 여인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나죠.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사실 결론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이 말, 어떤 말입니까? 우리가 읽었던 본문 이십팔 절이거든요. 여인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믿음의 고백입니다.
같은 사건이 마태복음 십오 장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해 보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언제부터요? 그때부터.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어떤 말을 해도 끝까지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으로 신뢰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믿음의 고백 한마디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고백대로 역사하십니다. 고백대로 역사하세요. 참 뭐 우스개 예화지만 우리 자녀들이 그런 응답을 참 많이 받은 적이 있어요. 아버지와 함께 차를 타고 가다가 어디 이렇게 잠깐 동네에 나갔다 오다가 속으로 아, 아버지가 오늘은 햄버거를 좀 사주셨으면 좋겠다. 근데 운전을 하고 가다가 제가 그냥 툭 던졌어요. 야, 순댓국 먹고 갈까? 아니면 햄버거 먹고 갈까? 그랬더니 옆에 있던 아들이 씩 웃으면서 사실은 아버지 제가 지금 속으로 기도했었거든요. 아버지가 햄버거나 뭘 좀 먹고 들어가게 그런 말을 먼저 하게 해주세요. 그런 응답이 <laughs> 있었다는. 그러니까 참 뭐 우스운 예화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대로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이거 자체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믿음의 사람은 입술 관리가 중요해요. 입술 관리가 중요한 겁니다. 안 된다고 하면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야, 지금 무슨 성전 이전할 때냐? 안, 이전 못하는 거예요. 제가 이곳에 개척한다고 할 때 많은 선배 목사님들이 그때 막 코로나 이제 막 끝나자마자였거든요. 그랬더니 야, 지금 안 돼. 야, 지금 뭔 개척이야. 많은 선배 목사님들이 다 그랬어요. 많은 선배 목사님들이. 그런데 우리가 개척 설립 예배 드릴 때 이곳이 꽉 찼습니다. 저한테 야, 개척 어려울 텐데 라고 말한 선배들 다 오셨어요, 여기. 그리고 예배 순서 다 맡으셨어요. 그리고 마음껏 축복해주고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된다고 해서 하는 일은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하나님과의 관계, 그 신뢰만 무너지지 않으면. 야고보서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우리 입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잠언 사 장 이십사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 하라. 결국에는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수준이 믿음의 수준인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여러분, 복받을 사람, 잘 될 사람, 회복될 사람, 뭔가 삶에 기쁨이 넘칠 사람, 하늘에 충만한 은혜가 임할 사람은 이미 입술의 고백부터가 다른 거예요. 말하는 것부터가 예쁘고 너무 귀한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내 심령 안에 우리가 서로 대화를 하다 보면 우리 심령 안에 무엇이 들어와 있는지를 오 분, 십 분만 대화해보면 금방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어떤 분과 딱 대화를 하면 굳이 제가 몇 마디 하지 않아도 서로 편안하고 기쁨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뭔 말을 많이 하긴 했는데 남아있는 것은 없고 괜히 찝찝하고 왠지 기분 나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욥. 욥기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욥이 하도 고난을 많이 당하니까 그 옆에 있던 그 부인이 뭐라고 하잖아요. 야, 너 그렇게 지금까지 하나님 안다고 믿는다고 신뢰한다고 하나님이 복 주셨다고 했는데 지금 이게 뭐냐, 이 모양 욕걸 너 다 죽게 생겼다 지금. 하나님한테 가서 뭐라고 좀 하소연이라도 해라. 하나님을 저주하기라도 해라. 그랬더니 나오, 그 다음 나온 고백이 이런 고백입니다. 욥은 절대로 입술로 고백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 것도 또 복을 주셨기 때문에 화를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엄청난 고백이에요, 사실은. 막상 이런 욥과 같은 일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아마 당장 예배부터 안 나올 겁니다. 당장 기도하는 것부터 중단할 겁니다. 당장 하나님 말씀 보는 것부터 중단할 겁니다. 어려움에 있을수록, 기도의 제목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입술 관리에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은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고백이 정말 중요해요. 고백 한 줄 때문에 구원을 받고 안 받고가 갈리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이거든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무엇으로 시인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무엇으로 시인하라고 되어 있어요? 입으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차지하느냐, 아니면 영원한 심판의 주인공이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내 고치지 못한 병 중에 하나가 원망병이었어요. 원망병.
그거 고치지 못해서 광야에서 다 떼죽음을 당한 거였습니다. 한국교회 고질병이기도 하죠. 조금만 교회가 평안하고 잘 되면 다 좋았다가 조금만 교회가 어려우면. 그래서 사실 여러분, 개척교회가 힘든 이유가 그것도 이유가 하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조금만 나아지면 막 성전 건축한다고 할까 봐, 조금만 뭐 이렇게 하면은 뭐 한다고 그럴까 봐 겁이 난대 성도들이. 겁나십니까? 여기서 성전 이전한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무서워하고 겁낼 일입니까? 여러분들에게 헌금하라 소리 안 해요. 저는 감동되시면 하나님 앞에 하시기는 하되, 저는 성전 이전해야 되니까 돈 필요합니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성전을 이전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채우실 거고, 하나님이 성전 이전을 가서 보게 하셨으니 은혜 주실 거니까. 감동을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면 여러분 그 감동에 순종하시고, 아니면 말고 그냥 믿음으로 순종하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지. 이것이 두려움이고 막 원망해야 되고 불평해야 될 일이냐 말입니다. 우리의 고백이 바뀌는 순간 오늘 수로보니게아 여인의 아들의 딸인지 아들인지, 아들입니까? 딸이네요. 딸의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고백 한 줄 때문에 평생 고치지 못했던 어둠이 떠나갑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 한 줄이 여러분의 가문의 역사를 바꾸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의 역사를 바꾸기를 바라고, 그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과 문제들이 오늘 여러분의 고백 한 줄 때문에 역사가 뒤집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